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과 희망을 전하는 갈보리 뉴스입니다. 오늘은 육 일 새생명축제 총동원 주일입니다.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난주에 교회 곳곳을 둘러보며 갈보리의 하루를 취재했습니다.
야외 예배는 역시 공원만한 곳이 없죠? 더운데. 선생님들이 공을 차고 있네요. 정말 열심히 하네요. 아, 음료수가 걸려 있었군요. 더위를 식혀줄 아이스크림을 나눠 먹고 보물찾기를 하네요. 상품은 샌드위치 교환권. 청년갈보리 예배 삼십 분 전. 곳곳에서 예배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목사님은 무얼 하고 계시는 걸까요? 조금 무료해 보이시는데 누굴 기다리시는 걸까요? 예배 시간 정각, 오후 두 시가 되면 문을 닫습니다. 예배 시간을 지키는 건 기본이겠죠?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 신찬미 자매가 파라과이 예배의 열정적인 찬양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한 자매가 선물한 공짜 영화 티켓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인기가 정말 뜨거웠는데요. 삼 부 대예배를 마친 시각, 다들 어딘가로 바삐 가시는데요. 오늘 메뉴는 무엇일지 기대됩니다. 이 아이를 기억하시나요? 벌써 청년부 리더들과 어울리고 있는 건가요? 꿈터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무엇일까요?
토스트예요.
지금까지 지난주일 갈보리교회 곳곳의 풍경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갈보리 가족들의 사랑이 넘치는 곳에 카메라가 찾아갑니다.
오늘은 육 일 새생명축제 총동원 주일입니다. 갈보리의 새가족이 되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칠월 첫째 주일부터 개역개정판 성경을 공식적으로 사용합니다. 새가족 환영식이 오늘 오후 두 시 지하체육관에서 열립니다. 특별 프로그램으로 박정동 집사님의 헤어쇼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많이 참석하셔서 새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린나이 팝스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열린음악회가 오늘 저녁 일곱 시 대성전에서 열립니다. 제사십팔 기 새가족반이 진행되고 있으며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시에는 새가족 수료식이 있습니다. 형제목장 배구 족구대회가 매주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새가족의 날 행사 관계로 쉽니다. 지금까지 갈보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